삼월 삼십일 세상을 당황케 하는 교회, 누가복음 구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의 죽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는 헤롯이 네 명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의 헤롯 왕은 헤롯 대왕이라고 불리며 이스라엘 전체를 다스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헤롯은 분봉왕 헤롯으로 헤롯 대왕의 아들입니다. 헤롯 안티바스라고 불리며 갈릴리 지방과 베레아 지방 정도만 다스렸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에 가면 두 명의 헤롯이 등장하는데 헤롯 아그립바 일 세와 헤롯 아그립바 이 세입니다. 이들은 부자지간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분봉왕 헤롯은 그의 이복 동생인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빼앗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아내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강제로 자신의 첫 부인과는 이혼을 했습니다. 이것을 죄악으로 여겼던 세례 요한이 지적을 합니다. 이것으로 감옥에 가두고 헤로디아의 딸인 살로메와 경솔하고 어리석은 약속으로 인해서 세례 요한을 죽이게 됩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증거하러 온 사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러 온 사람입니다. 세상은 언제나 사망이 권세이고 힘이기 때문에 생명에 대하여 적대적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진리를 선언하고 보여주어도 세상은 죄에 속한 것이기 때문에 정의와 공의의 일을 원하지 않습니다. 이것을 세례 요한의 죽음으로 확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세상의 가치가 권력과 위협과 두려움과 좋아 보이는 것으로 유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했지만 끝까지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육신의 호흡이 비참하고 처참하게 멈추게 되는 시간이라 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고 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의 시간입니다.
오직 주님 앞에서만 무릎을 꿇고 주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으로만 감당하며 순종하는 시간으로 살아내는 그 시간이 부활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날의 시간에 오직 주님 앞에 나와 무릎을 꿇으면 주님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짐을 올려놓으십니다. 그리고 그 짐을 혼자 들고 그 시간을 보내게 하지 않으십니다. 끝까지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이 목적하시는 그 자리로, 그 호흡으로 그날까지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날에 주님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진정한 안식과 쉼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십자가의 삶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하루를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으로 이제는 생명의 양식으로만 살겠습니다 하는 그 삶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으로만 오늘을 살겠습니다 하는 삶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그 증거와 흔적이 여기에서만 증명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항상 예수 믿는 증거와 흔적으로 세상적인 가치로 대접받고 싶습니다. 보상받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성공하고 승리하고 군림하고 자랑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이날에 분명히 알아야 할 예수 믿는 시간은 오늘 세례 요한도 그 길로 걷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 길에 서 있지 않으셨습니다. 세상의 것으로 확인하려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비록 그 시간이 순교의 시간이고 부끄러움의 시간이며 온갖 자존심이 다 무너져 버리는 시간이라 할지라도 이처럼 사랑하심으로 끝까지 사랑하심을 단 한 번도 포기하거나 바뀌신 적이 없으신 그 사랑 앞에 의와 거룩과 진리와 생명을 확인하는 하루로 그 신앙의 증거와 흔적을 오늘 우리에게 남겨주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가치는 이것으로 당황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모습을 통해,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 당황한 분봉왕 헤롯마저도 부활을 믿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당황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망의 권세와 세상의 압도적인 가치에 흔들리지 않을 사람은 아마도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간은 언제나 생명과 복음과 영혼과 영광의 시간이 위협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서도 그 호흡에서도 하나님의 사람임이 달라지지 않았음을 인정하고 깨달아서 돌아와 회개의 자리에서 부르짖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해달라고 부르짖을 수 있어야 합니다. 부활의 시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오직 나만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오늘 나에게만 영원과 영광과 승리를 주신 시간입니다. 부활의 시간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직 나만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사 오늘 나에게만 영원과 영광과 승리를 주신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으로 인정해 주신 시간이 부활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으로 살아낸 우리의 흔적과 삶의 내용을 보고 세상은 당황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삶으로, 부활의 시간으로 세상의 그 엄청난 가치 가운데서도 진정 예수 믿음의 즐거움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영광스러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날의 진정한 복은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권세와 힘으로 밀고 들어오는 그 가치는 끊임없이 우리를 타협하게 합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오늘도 어쩔 수 없었어요. 그 자리에 시간을 만들어 세상에 무릎 꿇게 합니다. 그러나 오늘 나는 부활의 시간이 정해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돌이켜 부르짖음으로 다시 살아내어 세상의 그 모든 가치를 당황하게 하는 영광과 승리의 시간이 이날에 내게도 세례 요한과 같은 흔적으로 증거로 드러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